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 성경은 388면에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네, 오늘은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요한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믿음의 본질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너무 익숙하고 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가 깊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누가 우리에게 질문을 한다면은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막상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하기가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새해에 우리에게 요한 1서부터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저는 이 말씀으로 오늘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죄인은요, 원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죄를 용납하지 아니하십니다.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나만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보니까 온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뿐만을 아니라 이방인을 위해서도 죽으셨고 불교도를 위해서도 죽으셨고 무슬림들을 위해서도 죽으셨고요. 착한 사람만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악독한 사람을 위해서도 죽으셨다는 거예요. 히틀러 같은 사람이나 중국의 공산당 하는 시진핑이나 북한의 김정은이를 위해서도 예수님은 죽으셨다는 거예요. 이 구원의 기회는 모든 사람에게 값없이 주어졌다는 것이죠. 돈 내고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거저입니다. 예수님의 속죄는 온 세상을 향해서 다 열려 있습니다. 근데 이 구원을 모든 사람이 다 누리게 됩니까? 그렇지가 않죠. 오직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누리게 되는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에요. 믿음은 대단히 강력한 영적인 어떤 변화인 것입니다. Transformation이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할 때에 예수님의 의로우심이 나에게 전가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전가되어서 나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 그런 위대한 영적인 어떤 사건이죠. 믿음이 그렇게 중요한 사건입니다. 근데 이 요한의 시대에도요, 믿음에 대해서 거짓된 믿음으로 인해서 이 교회의 혼란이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지금도 이러한 혼란 때문에 교회가 많이 시끄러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엄청난 어떤 영적인 변화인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자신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그 사람의 내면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 이전의 생각과 이전의 삶과 아무 변화도 없고 그냥 그렇게 살아간다. 그건 조금 더 이상한 일이 아닐까요? 올바른 믿음은 증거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 삶의 증거가 나타나게 마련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이 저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증거가, 믿음의 증거가 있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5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믿을 때에 어떤 일이 우리 내면에 일어나게 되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우리 내면에서 온전하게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내면에서 어떤 변화를 일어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랑 때문에 우리의 삶이 바뀌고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고 살아가는 라이프 스타일이 변화하는 그러한 능력으로 작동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내적인 소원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는 그런 방향성이 100% 우리가 다 그렇게 가지는 않지만은 어떤 방향성이 우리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러한 방향성이 우리 내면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믿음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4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십시오. 그를 아노라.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이렇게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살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6절 말씀을 같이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이전에 아주 유명한 고전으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런 책이 있었어요. 읽어보신 분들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1800년대 후반에 태어나신 찰스 셀든 목사님이라는 분이 자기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을 증거해서 그렇게 쓰신 책인데요. 이 목사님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도전을 했어요. 앞으로 1년 동안 어떤 결정을 하기 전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거를 스스로 먼저 한번 물어보고 그 다음에 행동을 하십시오. 이 도전이 있은 후에 교인들의 삶의 변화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삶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고 살아가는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책에 여러 가지 사례들을 증언하고 있어요. 한국에서도 어떤 분이 노숙자를 보고 예수님이라면 저 사람을 그냥 지나쳐 가셨을까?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노숙자의 돌봄을 그때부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선택은 자신의 삶을 너무나 복잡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피곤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한참 시간이 흐른 후에 이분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이전에는 예수님을 그냥 믿었지만은 지금은 예수님을 따라서 살고 있다는 그러한 느낌이 제게 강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전도사로 일하던 교회에서 우리 담임 목사님이 어느 날 저한테 오다를 하나 줬어요. 전도사님 이걸 한번 해보세요. 이 팔찌, 실리콘으로 이렇게 팔찌를 만들어가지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걸 인쇄해가지고 전 교인들한테 나눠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업체를 찾아서 그걸 인쇄 만들어가지고 전 교인들한테 나눠주는 그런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걸 이제 평생 잘 때도 끼고 자는 거야. 예, 일어나서도 한번 읽어보고, 예, 내 삶에 어떤 무슨 일이 일어나면 이제 그것부터 먼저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라면은 어떻게 하셨을까? 예, 판단 방식이 바뀌고요. 예, 생각하는 방식이 바뀌더라고요. 예, 그런 경험이 저한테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서 살고자 하는 마음이 내 안에서 작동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선택 속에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서 내가 내 삶을 결정하면서 그렇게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의 또 하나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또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하라는 계명은요, 신명기에도 나오고 레위기에도 나오고요. 구약의 율법에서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에요. 그렇지만 이 계명은 이전에는 구약의 율법적으로 의무적으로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졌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계명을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서 자신의 생명을 주시는 그러한 행위로 이 율법의 말씀을 완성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옛 계명이 다시 새롭게 태어나서 살아서 숨쉬고 역사하는 새로운 계명이 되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새 계명은 우리에게 이제는 율법적으로 의무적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부어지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그 주님의 나를 향한 그 사랑이 물밀듯이 부어질 때에 내 안에서 그 사랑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변화시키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나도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게 되는 것. 이것이 살아 움직이는 그러한 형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죠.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예, 결국 참된 믿음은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결론 지어지고요. 그렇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형제는 여럿이 있죠. 가정에서 가장 가까운 형제와 이웃은 배우자이고 자녀이고, 교회에 오면은 우리 그리스도인 형제들이고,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형제들 아니겠습니까? 요한은 이렇게 9절 11절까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은 반드시 형제 사랑으로 검증된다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9절 보십시오. 빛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는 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10절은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는 자다. 예수 안에 있는 자다. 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속죄하심을 먼저 믿는 것이죠. 그분의 속죄하심을 믿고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격적인 관계는 하나님의 사랑이 성도의 내면에 부어져서 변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수록 예수님의 사랑이 그 내면에 흘러 넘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형제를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나에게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국 우리의 믿음은 형제의 사랑으로 검증된다. 이렇게 요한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만 그냥 강조하는 그러한 경향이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할 뿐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라, 그 신앙의 두 축을 항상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십계명을 보십시오. 십계명도 1계명에서 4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말씀이고요. 5계명에서부터 10계명은 형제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구체적으로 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보십시오. 십자가도 양쪽으로 펼쳐져 있잖아요. 수직적인 관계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그리고 수평적인 관계에서는 이웃과의 관계 회복, 이 두 가지가 결합될 때에 십자가가 되는 겁니다. 어느 하나가 빠지면은요, 막대기가 되어버려요. 막대기는 사람을 때리고 아프게 하고 정죄하고 찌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두 개의 신앙이 같이 가야 하나님 앞에 올바른 믿음이라는 그 말씀을 오늘 이 말씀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삭개오의 신앙이 위대해요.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다음에 바로 내려와서 자기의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자기가 토색한 것을 4배로 갚아주겠다고 이웃하고 화목하는, 즉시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균형입니다. 균형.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해야 돼요. 형제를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두 가지가 절대로 벗어나면 안 되는 신앙의 본질인 것입니다. 믿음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가 2026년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까? 나는 믿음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해. 그러면서 형제를 아프게 하고 험담하고 때리고 말로 때리고, 그죠? 뒤에서 뒤통수를 치고, 그거 신앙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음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빛이 아니고 어둠이라고 그러네요. 오늘 말씀에. 우리가 어둠 속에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의지적으로라도 사랑해야 됩니다. 형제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올바른 믿음에 우리가 서 있는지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첫째로 올바른 믿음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는 마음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올바른 믿음에 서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행한 대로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서 자기를 부인하며 좁은 길이라도 함께 걸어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 마음이 올바른 믿음의 증거라는 것이죠. 세 번째, 올바른 믿음에 서 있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 정말 형제를 사랑하십니까? 목장의 목원들을 사랑하십니까? 목자를 사랑하십니까? 목사도 좀 사랑해 주세요.
우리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2026년은 사랑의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정말 올바른 믿음으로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셨어요. 친구를 위해서 자신을 버리는 사랑이 가장 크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도 그 사랑 가지고 우리 배에서 생수와 같은 그러한 사랑이 흘러넘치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만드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 이제 새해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올바른 믿음의 증거가 우리에게 나타나는 그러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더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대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풍성하고 넉넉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도록 주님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